안녕하세요. 하우스 리포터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하거동 방문했습니다. 단층으로 미니멀하게 만들어진 단독주택인데요. 대지는 174평, 도로는 23평, 알땅이 151평으로 넉넉한 크기로 만들어진 매물입니다. 건축 면적은 30평형이고요. 목구조로 남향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방 3개와 욕실 2개로 만들어져 있고요. 기반시설은 상수도, 벌크 LPG, 개별정화조입니다. 위치적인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주 IC는 자차 4분에서 5분 정도 걸리고요. 여주대와 여주 시내는 자차 5분에서 6분 정도 걸립니다. 여주역과 여주 이마트는 자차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여주 명품 아울렛도 아주 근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분양가는 4억 원입니다. 총 20세대 단지 내에 만들어진 깔끔한 단독주택 촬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주시 하거동 매물이고요. 목조로 만들어진 단층 주택입니다. 도로의 폭은 6m고요. 전선과 인터넷은 모두 지중화되어 있습니다. 주차 실선은 추후 마킹이 될 것이고요. 외부 주차 2대로 주차장은 이루어졌습니다. 대문도 추가적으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알땅이 151평이라 정말 와이드한 잔디마당과 석재데크마당, 식재 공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관리하시기엔 살짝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넓은 마당 공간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매물인 것 같습니다. 지붕은 징크로 만들었는데요. 처마를 길게 빼서 더욱더 안정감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부동수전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실내에서 나오는 터닝 도어가 보이는데요. 바로 앞 부정형 석재데크 공간도 와이드하게 설치되었습니다. Backyard를 연상케 하는 넓은 텃밭 공간인데요. 넉넉하다 못해 광활한 후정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활용도에 따라서 굉장히 유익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전실 공간입니다. 바닥은 띄운 구조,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4칸의 신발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 들어오시자마자 왼쪽 편에 있는 첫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3.5, 세로 3.5, 6칸의 빌트인장, 간단한 파우더장과 에어컨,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복도를 사이에 두고 바로 맞은편에 두 군데의 방과 공용욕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가로 3.5, 세로 2.5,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창호는 후정 방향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방과 방 사이에 공용욕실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변기, 세면대, 선반, 거울 수납장, 샤워 파티션, 수전과 환기창, 휴젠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가로 3.5, 세로 3.5, 역시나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창호도 후정 방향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로 6m, 세로 3.5m로 만들어진 와이드한 거실 공간입니다. 4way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실링팬, 직부등과 간접 조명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개방 가능한 전창과 반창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디귿자 구조의 주방 공간입니다. 거실과 대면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부장 개수는 넉넉한데 상부장은 살짝 모자라는 것 같고요. 와이드한 싱크볼과 환기창, 후드와 인덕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포켓 도어로 공간 나눔을 해놓은 주방 다용도 공간입니다. 주방과 거실 중간 부분에 터닝 도어가 있는데요. 열고 나가시면 외부 공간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래서 여주시 하거동 대지는 174평, 도로는 23평, 알땅은 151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30평형으로 만들어진 목구조 4억 원의 단층주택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미니멀스러운 느낌의 주택인데요. 가벼운 전원 생활을 하시기에는 전혀 부담 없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